Imagine a lake. There's a single water lily floating on it. The lily doubles in size every day. By the 60th day, the entire lake is covered. Oxygen is gone and the lake dies. But what about the 59th day? It looks peaceful, half covered, perfectly fine. That's the trap. 한국의 영어 교육이 바로 그 59일째입니다. 겉으로 보기엔 멀쩡해 보입니다. 수능, 토익, 토플 시스템은 여전히 돌아가고 학원은 여전히 붐비고 있습니다. 하지만 내부의 산소, 즉 살아있는 영어는 점점 사라지고 있습니다. 문제는 하루아침에 만들어지지 않았습니다. 지난 50년 동안 한국의 영어는 시험이라는 수련잎 아래에서 조용히 질식해 왔습니다. 문법, 단어, 독해. 이 세 가지가 영어의 전부라고 믿게 만든 환경, 그 안에서 리스닝은 언제나 보조 과목으로 밀려났습니다. 학생들은 말합니다. 생활 영어를 배우고 싶어요. 하지만 그들이 마주하는 것은 여전히 패턴 암기식 수업. 이 문장은 이렇게 바꾸면 됩니다. 나는 말장난식 영어입니다. 그 속에서 영어는 더 이상 언어가 아니라 암기 게임이 됩니다. 영어는 호흡입니다. 숨을 들이마시고 내쉬듯 매일 듣고 말하고 느껴야 합니다. 하지만 지금의 영어 교육은 학생이 숨쉬는 공기 속에 산소를 빼앗아가고 있습니다. 시험 점수라는 수련잎이 자연스러운 언어 습득을 가려버린 거죠. 이제 호수를 살릴 시간입니다. 산소를 다시 불어넣어야 합니다. 그 시작은 영어를 공부로 보는 관점에서 벗어나는 것입니다. 영어는 외우는 것이 아니라 사는 것, living입니다. 그게 영어가 다시 숨쉬는 방법입니다. 지금이 59일째입니다. 내일이 오기 전에 당신의 영어 호수에 산소를 되돌려주세요.